안녕하세요, 친구. 처음에 미쓰비시 랜서 X에는 배기량 1.5리터, 109HP, 1.8리터, 143HP, 2.0리터, 150HP의 세 가지 가솔린 엔진이 제공되었습니다. 2011년에는 1.6리터, 117마력 엔진이 등장했다. 그리고 2012년에는 스타일을 변경한 후 1.5리터 및 2.0리터 엔진이 라인에서 제거되었습니다. 일반적인 엔진 문제에는 주행거리가 10만에서 15만 킬로미터 이상인 땀을 흘리는 전면 크랭크 샤프트 오일 실이 포함됩니다. 서둘러 교체하지 않으면 구동벨트의 댐퍼 풀리에 묻은 오일이 손상될 수 있습니다. 댐퍼가 부드러워짐. 주행거리가 60에서 10만 킬로미터 이상인 경우 배기관 밀봉 링이 종종 타서 랜서가 으르렁거리기 시작합니다. 산소 센서는 10만에서 15만 킬로미터 후에 교체가 필요할 수 있습니다. 배기량이 1.5리터, 4A91, 이고 주행거리가 10만에서 15만 킬로미터 이상인 엔진은 때때로 오일을 소모하기 시작합니다. 기름이 폭식되는 이유는 고리가 발생하기 때문입니다. 때로는 실린더에서도 흠집이 발견됩니다. 어떤 경우에는 20만에서 25만 킬로미터 후에 오일 소비 증가 문제가 다른 엔진에도 영향을 미칩니다. 그 이유는 동일합니다. 피스톤 링이 발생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문제의 규모는 베이스 1.5의 경우만큼 크지는 않다. 모든 엔진의 밸브 간극 조정은 pusher를 선택하여 수행됩니다. 간격은 10만에서 15만 킬로미터 범위의 허용 한계를 넘어설 수 있습니다. 절차를 무시하면 밸브가 소손될 수 있습니다. 모든 랜서 엔진에는 서비스 수명이 30만 킬로미터 이상인 타이밍 체인 드라이브가 있습니다. 모든 엔진에는 5단 수동 변속기가 장착됐다. 2008년까지 1.5리터 엔진을 장착한 미쓰비시 랜서에 장착된 수동 변속기는 설계 결함이 있어 신뢰성이 높지 않았습니다. 일반적인 오작동에는 드라이브 실 누출, 외부 소음, 첫 번째 기어 synchronizer 고장 등이 포함됩니다. 우리는 4만에서 7만 킬로미터가 넘는 주행에서 문제에 직면해야 했습니다. 수동 변속기가 장착된 미쓰비시 랜서 10의 많은 소유자는 1단에서 2단 기어로 이동할 때 충격이 가해지거나 1단 기어 위치에서 변속 레버가 물리는 현상을 호소합니다. 질병을 해결하는 특별한 방법은 없습니다. 일부는 클러치 교체로 도움을 받았고 다른 일부는 모든 것이 저절로 사라졌다고 주장합니다. 클러치는 일반적으로 150에서 20만 킬로미터 이상 지속됩니다.
자동은 1.5 및 1.6리터 엔진과 함께 설치되었으며 변동기는 1.8 및 2.0리터 엔진과 함께 설치되었습니다. F4A4B 4단 자동 변속기는 상당히 안정적이다. 그것에 대한 의견은 거의 없습니다. 12에서 16년 모델의 자동차에서는 전환 시 충격이 발생했으며 이는 소프트웨어 업데이트를 통해 제거되었습니다. ZF011E shift도 그다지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수리 사례는 200에서 25만 킬로미터 후에 발생합니다. 장시간 고속으로 운전할 때 변속기가 과열되는 경우가 많으며 이는 온보드 컴퓨터 디스플레이에 기어로 표시됩니다. 스타일을 변경한 후 베리에이터 유체 냉각용 라디에이터가 완전히 제거되어 상황이 악화된 점은 주목할 만합니다. 그러나 돌보는 소유자는 독립적으로 라디에이터를 제자리로 돌려보냈습니다. 랜서의 서스펜션에서는 전면 충격 흡수 장치가 가장 먼저 나왔습니다. 막대의 누출 흔적이 나타났습니다. 렉의 평균 서비스 수명은 약 50에서 8만 킬로미터입니다. 후방 충격 흡수 장치는 10만에서 12만 킬로미터 이상 더 오래 지속되었습니다. 또한 시간이 지남에 따라 충격 흡수 버팀대의 부츠가 끙끙거리기 시작했습니다. 전면 충격 흡수 장치 이후에는 부싱과 anti-roll bar strut이 바뀌었습니다. 약 60에서 8만 킬로미터. 전면 strut의 지지 베어링은 약 90에서 12만 킬로미터를 처리했습니다. 랜서 X 앞바퀴 베어링은 80에서 12만 킬로미터 이상 지속되고 뒷바퀴 베어링은 100에서 15만 킬로미터 이상 지속됩니다. 후면 베어링은 허브가 포함된 어셈블리로만 교체됩니다. 랜서 서스펜션 arm은 10만에서 15만 킬로미터 이상 지속됩니다. 마일리지가 15만에서 20만 킬로미터 이상인 많은 미쓰비시 랜서 X 소유자는 리어 스프링이 처지는 것을 기록합니다. 조향 막대와 끝부분은 60에서 9만 킬로미터 이상 지속됩니다. 80에서 12만 킬로미터 후에 steering rack이 노크되거나 누출될 수 있습니다. 마일리지가 30에서 5만 킬로미터 이상인 경우 calipers가 종종 덜거덕거리기 시작합니다. 외부 소리를 제거하려면 하단 캘리퍼 가이드를 고무실이 있는 상단 가이드로 교체해야 합니다. 주차 브레이크 패드가 뒤에서 덜거덕거릴 수도 있습니다. 조정한 후에는 노크 현상이 사라집니다. 자동 및 변위 장치가 포함된 미쓰비시 랜서 X2008, 2009 모델 연도는 브레이크 실린더 교체를 위한 리콜 캠페인의 대상이 되었습니다.
미쓰비시 랜서 본체 하드웨어는 공격적인 환경에 유해한 영향에 강하고 부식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전통적으로 현대 자동차에서 볼 수 있는 페인트 칠은 부드럽고 쉽게 긁힙니다. 그러나 오래된 표본의 경우 소유자는 때때로 전면 펜더 하단, 바퀴 뒤에 빨간색 점을 발견합니다. 날개를 제거한 후 원인이 발견되었습니다. 먼지가 쌓였습니다. 동시에 부식은 하부 날개 장착 브래킷에 영향을 미칩니다. 미쓰비시 랜서 X의 내부는 시간이 지남에 따라 삐걱거리기 시작합니다. 플라스틱의 삐걱거리는 소리는 본체에 부착된 지점에서 후드스톱이 덜거덕거리는 소리를 동반할 수 있습니다. 알루미늄 인서트, 스티어링 휠의 가죽 trim 및 기어 레버는 60에서 10만 킬로미터 후에 지워집니다. 2008에서 2009년 생산된 차량은 전방 충돌 센서 오작동으로 인해 리콜 대상이 됐다. 때때로 연료량 표시기가 고장나기 시작합니다. 20만에서 25만 킬로미터 후에는 히터 모터에 소음이 발생하거나 고장날 수 있습니다. 에어컨 시스템의 오작동도 발생합니다. 압축기 클러치 베어링이 고장나거나 라디에이터가 고장납니다. 20만에서 25만 킬로미터 후에 발전기 수리가 필요할 수도 있습니다. 브러쉬와 베어링이 마모됩니다. 다른 모델의 오작동을 알고 계시다면 꼭 적어주세요.